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何？
아살라말라이쿰. 아살라말라이쿰. 아살라말라이쿰.
싸늘하다.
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 화려한 종
집중력 훈련을 할 예정입니다.
하나씩 하나씩.
I I I 12번 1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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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번.
싸늘하다.
나는 이렇게 생각했거든. 왜냐하면 방송 켜. 이게 방송을 하냐? 맞잖아.
쉬는 시간에 공부하냐? 모범생인 척 하지 마.
괴롭힘의 강도가 세지자.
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실망을 드린 시청자분들께 실망을 드린 죄송합니다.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안 죄송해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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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안 죄송해.
죄송합니다.
안 죄송해.
와우.
썰 특별과정 참신 한국말 못해?
여자 보상.
하늘을 드리겠습니다. 빨리 뛰어. 졸라 빨리 뛰어. 알겠어? 네 팀 버려! 네 팀 버려! 4번은 팀워크가 없어. 4번은 개인주의야. 4번은 혼자밖에 생각하지 않아. 영님 자랑하고 싶냐?
내가 없어져 볼게. 하나, 둘, 셋, 얍. 하나, 둘, 셋, 얍. 이제 내가 벽을 뚫어볼게. 얍. 뿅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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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제 휴지로 변해볼게, 휴지. 펑.